존 맥스웰의 리더십 불변의 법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내용 들어가기 전에 앞에 들어가는 글 한번 나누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그리스의 시민들, 구약의 히브리 사람들, 현대의 군대, 세계적인 리더들, 글로벌화된 경제 체제에서 일하는 기업인들, 지역에 소재한 교회 목사들, 그 누구를 살펴봐도 마찬가지다. 리더십의 원칙은 변하지 않고 시간의 흐름을 견뎌냈다. 리더십 개발이라는 긴 여행에서 어디를 향해 가고 있든지 명심해야 할 한 가지는 더 많은 리더십 법칙을 배우면 배울수록 더 뛰어난 리더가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법칙 하나하나는 우리의 꿈을 이루고 다른 사람에게 가치를 더해주는 도구에 비유할 수 있다. 21가지 법칙 중에서 단 하나만 사용하더라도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그만큼 더 뛰어난 리더가 될 수 있다. 물론 21가지 법칙을 모두 다 실행한다면 누구라도 기꺼이 뒤를 따르는 위대한 리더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지금부터 21가지 이야기에 대한 나눔 들어갑니다. 21일간의 멋진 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계의 법칙. 성공하는 리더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 과정을 쉼없는 자기 훈련과 인내로 이루어낸다. 한계의 법칙이란 한마디로 리더십 역량이 한 사람의 성공 수준을 결정하는 덮개라는 뜻이다. 한계의 법칙에 따르면 어떤 사람의 리더십 역량이 낮으면 낮을수록 성공에 대한 잠재력은 낮고 반대로 높으면 높을수록 성공에 대한 잠재력은 높다. 나는 성공의 문은 누구에게나 열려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동시에 리더십이 없는 성공은 분명한 한계가 있다고 생각한다. 리더십 역량이 없다면 그가 이룰 수 있는 전체 성공의 양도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일반적으로 높이 올라가고자 할수록 리더십이 필요성은 더욱 커진다. 더 큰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더 큰 영향력이 필요하다. 성공은 다른 사람을 이끌 수 있는 능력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이다. 리더십 역량은 언제나 개인이나 조직의 성공 한계를 결정한다. 리더십이 강하면 조직의 성공의 한계는 높지만 그렇지 않으면 한계는 낮다. 그 때문에 조직이 어려움에 봉착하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리더십을 찾게 된다. 리더십과 성공의 관계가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곳은 아마도 스포츠 분야일 것이다. 결과가 즉각적이고 명확하기 때문이다.
프로 스포츠팀에서 선수의 재능이 중요한 이슈로 등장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프로 스포츠팀이라면 어느 팀이라도 재능이 대단히 뛰어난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언제나 리더십이 문제다. 구단의 소유주부터 감독 그리고 주장 선수들의 리더십이 다른 팀들과의 차이를 만들어낸다. 어떤 팀이 뛰어난 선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도 우승하지 못한다면 리더십을 살펴봐야 한다. 주위를 둘러보면 머리가 좋고 재능이 많아 커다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은데도 리더십이 부족해서 한계에 봉착하는 경우를 볼 수 있다. 그러한 사례 중 하나가 1970년대 말에 애플이 처음 설립됐을 때 주도적인 역할을 담당했던 스티브 워즈니악이다. 불행하게도 그의 리더십 역량은 그리 높지 않았다. 그것이 파트너였던 스티븐 잡스와 다른 점이었다. 잡스는 리더십 수준이 굉장히 높아서 애플이라는 회사를 천문학적 가치를 지닌 세계적 기업으로 키워냈다. 한계의 법칙이 가져온 결과이다. 1980년대에 나는 글로벌 호스피탈리티 리소시스의 회장 돈 스티븐스를 만났다. 그 회사는 호텔과 관광 등 hospitality 업무에 대해서 자문과 컨설팅을 해주는 세계적인 기업이었다. 점심을 먹으면서 그에게 회사에 대해 말해달라고 부탁했다. 지금은 주로 컨설팅을 하지만 당시에는 주로 경영이 어려워진 호텔이나 리조트를 인수해서 경영하는 것을 주업으로 하고 있었다. 남캘리포니아의 라코스트 리조트와 같은 여러 유명 시설들이 바로 그 회사에서 관리하는 곳이다. 스티브스 회장은 새로 호텔이나 리조트를 인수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두 가지 있다고 했다. 첫째는 고객들에 대한 서비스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전 직원을 교육시키는 것이고, 둘째는 리더를 해고하는 것이었다. 리더를 해고한다는 말은 의외였다. 내가 물었다. 항상 리더를 해고하십니까? 예외는 없나요? 그렇습니다. 항상 해고합니다. 괜찮은 리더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만나보지 않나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만일 그 사람이 유능한 리더였다면 회사가 그렇게 어려워질 리가 없을까요? 나는 속으로 역시 한계의 법칙이 작용하는구나 라고 생각했다. 높은 성과를 내려면 어떤 방식으로든지 리더십 역량의 수준을 높여야 한다. 좋은 소식은 리더를 해고하는 것만이 유일한 해결책은 아니라는 것이다. 나는 리더십 세미나를 할 때마다 리더십을 제약하는 한계가 있다는 것과 함께 그 한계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이야기한다. 이는 앞으로 다룰 다른 리더십 법칙에서 이야기할 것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